어, 기본적으로 명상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것을 그냥 편의상 과학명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면 어, 철학적인 토대는 심신이원론을 이제 어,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심신이원론은 몸과 마음이 서로 분리되어 있다고 보는 그런 관점이고, 이런 관점이 십팔 세기부터 시작된 자연과학이 인간을 보는 관점이었습니다. 현대의학도 기본적으로는 심신이원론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몸과 마음을 분리된 존재보다는 서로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는 연결되어 있는 존재로 보는 이제 그런 관점들이 훨씬 세더랬습니다. 소위 그, 어, 인류가 과학이라는 자연과학을 토대로 해서 과학이라는 연구 방법으로, 어, 세상과 인간을 이해하기 전까지 말이죠. 어, 그런데 실제 과학계에서, 어, 그 심신일원론을 그 뒷받침하게 되는 획기적인 연구가 나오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어, 심리학자였던, 어, 아더라는 사람이, 아더 코엔이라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그 다른 연구를 하다가, 어, 인간이 어떤 그 마음과, 어, 면역계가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을, 어, 실증해주는 연구를 하게 됩니다. 이 연구는 뭐 소개드리면 굉장히 길어지니까 생략하고요. 그 연구를 기점으로 해서 사이코뉴로이뮤놀로지라는 학문이 성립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사이코는 정신이라는 뜻이죠. neuro는 신경 또는 뇌라는 뜻이 될 거고, immune system, immune system은 우리 몸의 그 자동 방어 체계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심신이원론의 관점에서는 immune system 같은 그런 그 자동 방어 체계나 자율신경계가 컨트롤하고 있는 우리 그 구조물이라든가 신체 구조물이라든가 신체 시스템들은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즉 마음으로 할 수 없는, 마음과는 무관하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마음의 문제가 뇌 신경을 통해서 몸의 문제와 직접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를 토대로 해서 생긴 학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되고, 의학 분야에서는 소위 그 심신의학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성립하게 만드는 과학적인 토대가 되는 그런 흐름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금방 그 곧이어서 신경계통뿐 아니라 호르몬계통도 어, 여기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사이코뉴로 엔도이뮤놀로지라는 학문으로 성립이 됐죠. 아마 이 분야에서는 첨단을 그 달리고 있는 이제 그런 그 학문 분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명상을 또 과학적으로 연구하게 된 사회적 배경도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는데요. 감염성 질환, 소위 전염병이라고 부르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과거에 비해서 감소했고, 거기에 비하면 이제 생활습관, 건강하지 않은 생활습관이 계속 누적돼서 생기는 소위 만성질환들이 훨씬 더 많은 그 발생 빈도를 나타나게 되는 식으로 질병의 분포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물론 선진국을 중심으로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심리행동장애도 굉장히 보편적인 현상으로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물질적인 성취를 이룬 걸 토대로 해서 물질적인 어떤 것보다는 이 마음의 행복이라든가 웰빙, 잘 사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명상이라는 것이 그 이런 그 이 배경에서 생겨나는 문제들이나 사회적인 욕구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실 과학 명상은 의료 명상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명상에 대한 과학적 연구의 흐름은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째는 이 차 대전 이후에서부터 칠십 년대까지의 연구입니다. 이때는 그 미국의 인도의 그, 어, 마헤시 같은 그런 그 소위 요기들을 통해서 초월 명상이라고 번역한 Transcendental Meditation이라는 것이 소개가 되고 이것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뒤에 나옵니다만은 허버트 벤슨 같은 분이 이 초월 명상을 통해서 어, 그동안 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그런 그 체온 조절이라든가 또는 혈압 조절이라든가 이런 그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생리 반응들을 이 요가나 명상을 하는 사람들이 수의적으로 조절할 수 있더라 하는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이것을 과학적으로 어, 과학의 방법을 엄격하게 적용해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꽤 많은 연구들이 나오고 지금도 이 초월 명상에 관한 연구들이 어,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베스코라는 데이터베이스로 어, 검색을 해보니까 천구백육십팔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까지 한 사백오십 편 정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칠십 년대 넘어서면서는 이제 mindfulness라는 컨셉을 중심으로 어, 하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mindfulness 중심의 연구가 나타나게 된 데에는 존 카바찐이라고 부르는 그 지금 매사추세츠 의과대학의 석좌 교수로 계시는데 뒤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영향이 굉장히 컸는데요. 이베스코 데이터베이스에서 mindfulness로 검색을 하면 칠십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 사이에 삼천 편 정도 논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다시 이천십칠 년까지 잘라서 보면은 오천팔백 편, 그러니까 오천, 한 육천 편 정도 나오죠. 그러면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삼 년을 더 검색 기간을 늘렸더니 무려 이천 편 이상, 거의 삼천 편 정도 증가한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아주 최근 들어서 mindfulness에 관한 과학적인 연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데이터지요.
그리고 이제 이천 년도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소위 그 불교에서는 사무량심 수련이라고 부르는 이 자비명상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에 백팔십오 편밖에 안 되던 그런 연구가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칠 년까지 하면은 백칠십이 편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아마 최근 이 년을 더 집어넣으면은 수백 편이 더 나와 있을 겁니다. 조금 그 개인적으로 정확하지 않은 경험입니다만은 지금으로부터 한 칠, 팔 년 전에 제가 그 우리 대학에서 명상 공부하는 우리 대학원생들하고 우리가 앞으로 그 세계적인 연구를 하려면은 자비명상 연구가 제일 좋은 주제가 되겠다. 그래서 자비명상 연구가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같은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열 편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미 수백 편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여러 가지 그 감상에 좀 사로잡혔었습니다. 아, 미국 사람들 대단히 무섭구나. 연구 인력이 워낙 많으니까 좋은 주제가 하나 나타나면은 그냥 정말, 어, 시체말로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연구 성과들을 내는 걸 보면서, 어, 자비명상에 대한 관심이 예, 우리가 쫓아가기 어려울 정도로 이미 과학적인 분야에서 특히 이제 아메리카, 미국 대, 미국의 연구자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덩어리 연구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Concentration 연구는 허버트 벤슨이라는 분을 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분인데요. 이분이 심장병 전문의고 지금 그 하버드의대 그때도 교수였고, 어, 지금 이제 석좌 교수로 계시는데 이분은 이제 심신의학의 창시자라고 부릅니다. 소위 그 mind body medicine의 창시자다 이렇게 부르고, 어, 돌아가신 장영갑 교수님의 조사에 따르면은 지금 미국의 의과대학의 거의 대부분이 심신의학을 필수 과목으로 지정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 의과대학에서는 어떤지 제가, 어, 정확한 자료는 없는데요. 아마 작년, 재작년에 음, 의사분들 중심으로 명상의학회가 생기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추측은 해봅니다. 자, 이분은 초월 명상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티벳 명상하시는 분들을 연구를 했습니다. 이런 연구에는 실제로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어, 티벳 그, 어, 지도자 분들, 또 초월 명상하시는 요기들, 이런 분들 도움이 굉장히 컸죠. 이 연구는 대개 다 뭐였냐면은 자율신경계의 수의적인 조절을 직접 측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체온이라든가 혈압 같은 것들을 이 명상을 오래 하신 분들이 자기 의도나 의지로 다 조절할 수 있는지 하는 것을 아주 잘 그 통제된 상황에서 측정을 해가지고, 아, 그동안 의료계에서 수의적 조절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그런 자율신경계 반응들조차 명상이라는 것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 있구나 하는 그런 이제 증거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칠십오 년도에 Relaxation Response라는 그런 제목으로 책을 내고 팔십사 년도에는 Beyond Relaxation Response라는 제목으로 책을 냅니다. 어, Beyond Relaxation Response는 우리나라에도 과학명상법이라는 것으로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연구들을 좀 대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런 그 책들이 뭐 사백만 부, 오백만 부 이렇게 팔리면서 이제 그 일반인들에게도 명상이라는 것이 과학적인 효과가 있구나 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그 명상의 과학적인 컨셉을 보편하는데, 보급하는 데에도 굉장히 그 많은 기여를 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당신이 이름을 relaxation response라고 이름 붙인 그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만성질환자들을 대상으로 쓰고 있는데, relaxation response라는 개념도 중요하고 어, 그런 개념을 토대로 하는 일종의 보완 대체적 치료법으로 다 만든 프로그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의료계에서는 이 relaxation, relaxation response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널리 쓰이고, 쓰이고 있고, 우리나라의 의사분들도 이 프로그램을 배우기 위해서 미국에 연수를 갔다 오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다만 이 프로그램은 어, 의료 장면에서 주로 활용이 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어, 저작권이 걸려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일반인들용이나 또는 그 심리장애를 가진 사람들, 또 뭐 상담이 필요한 분들, 이런 분들용으로는 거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분 프로그램의 핵심은 만트라 명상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만트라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되게 아시겠죠. 어, 단음절이나 혹은 한 문장짜리 그 소리를 직접 내는 이제 그런 명상법이죠. 이 만트라 명상에다가 그 신념 효과라고 부르는, 그래서 지금 믿음 효과죠. 믿음 효과, 이 두 가지를 메, 치료 메커니즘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 이분이 이름 붙인 신념 효과라는 것이 과거에는 의, 의료계에서는 placebo effect라고 그래서 어, 위약 효과라고 번역을 했던 것입니다. 이 위약은 뭐냐면은 실제 물질 자체는 몸에 미치는 영향이 없는 그런 물질인데도 그 물질을 섭취하는 사람이 이 물질을 내가 섭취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 믿을수록 실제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의학계에서는 이게 굉장히 골치 아픈 현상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어, 밀가루로 이렇게 약처럼 만들어서 설탕 코팅을 해서 이거 수면제예요 하고 드리면은 사실상 수면 효과를 일으키는 성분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거를 믿고 먹는 분들은 잠이 잘 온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신약을 개발할 때도 이, 이게 위약 효과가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위약 처치한 집단과 새로 개발한 집단을 비교해서 뚜렷한 차이가 있을 때 그 약이 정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좀 골치가 아픈 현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에, 허버트 벤슨은 이거를 새롭게 해석을 한 거죠. 그 믿음이라는 것이 순전히 정신적인 문제인데 그것이 약효라는 신체적인 증상의 완화로 나타난다면은 이것이야말로 몸과 마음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특히 마음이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효과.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짜약 효과다 이렇게 부르지 않고 신념 효과고, 이것이 바로 심신의학을 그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봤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칠십 년대 이후로부터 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 mindfulness에 관한 연구는 카바진을 그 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분은 아마 제가 알기로 여기서도 한번 우리나라에 와서 강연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분은 분자생물학자입니다. 그래서 본래 이십 대부터 그 요가라든가 명상이라든가 이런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무튼 그 매사추세츠 의과대학에 에, 취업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 연구를 하고 그랬었는데, 이분이 거기서 그 의사들이 더 이상 치료할 것이 없다, 당시 의학으로는 그런 소위 그 말기 이 만성질환자들, 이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이 스트레스 감소 및 이완 프로그램이라는 걸 개발합니다. 그래서 Stress Reduction and Relaxation Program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이 프로그램이 이 나중에 개명이 돼서 여러분들도 아마 되게 아실 거예요. 지금은 엠비에스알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천구백구십 년대에, 구십 년도에 Full Catastrophe Living, 완전 재앙스러운 삶 뭐 이런 뜻이죠. 우리, 예, 우리나라에는 그 마음 챙김과 자기 치유라는 책으로, 어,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을 이제 번역해서 출간하고, 이 책이 굉장히 크게 널리 알려지고 또, 어, 큰 티비 방송국에 가서, 어, 이걸 소개하고 이러면서 엠비에스알이 이제 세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알려졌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마음 챙김이라는 개념은 relaxation response라는 개념이 순전히 신체 반응 중심의 개념이라면 mindfulness라는 개념은 굉장히 심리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금방 많은 심리학자들이 관심을 갖고, 어, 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심리학 내에서 mindfulness는 이미 아주 그 이천 년대 이후로는 가장 핫한 그런 주제로 떠오를 정도로 이 심리학 또 심리치료 이런 분야에 영향을 많이 미친 거죠. 결국 이분은 이제 마음챙김을 개념화하고 또 마음챙김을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 엠비에스알을 개발을 했습니다. 말기 만성질환자 대상으로 처음엔 개발했던 거고요. 그리고 어, 본인도 어, 이, 이 프로그램이 소위 Theravada Buddhist, 그 초전 불교라고 그러나요? 네, 초전 불교로 토대로 만드는 거다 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엠비에스알 프로그램은 파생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섭식장애용 프로그램이라든가 인간관계 개선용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많은 파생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내고, 그중에 가장 유명한 프로그램은 엠비씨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Mindfulness Based Cognitive Therapy라고 그러는데 마음챙김 기반의 인지 치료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우울증 재발 방지용 프로그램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은 심리치료 분야에서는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그리고 엠비에스알은 의료계에서 개발된 거기 때문에 어, 그것보다는 엠비씨티는 심리치료계에서 엠비씨티를 훨씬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